조금 빨리 바캉스 느낌이 물씬 나는 샌들을 가지고 왔어요. 먼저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컬러는 와인 컬러, 빨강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된 차분한 컬러라서 사실 저는 이게 샌들이 너무 캐주얼하면 어떡하나 그랬는데 좀 약간 까만 색깔 바지나 그런 정장 바지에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리고 극과 극이죠. 요거는 정말 과일 향이 물씬 나는 그런 바캉스 룩에 딱 어울릴 만한 청바지, 반바지, 원피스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샌들 컬러예요. 그리고 이 코르크 소재로 바닥을 만들어서 조금 폭신함이 이렇게 폭신함이 있고, 굽도 너무 낮으면 좀 더 불편함이 있잖아요. 그래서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굽도 만들었어요. 특히 이게 중요한 거는 여기가 밴딩, 이 밴딩 때문에 제가 이렇게 걸었을 때 발등이 딱 붙어 있으면 여기가 자국이 남는다거나 좀 아플 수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진짜 편하죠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걸, 걸을 때 같이 밴딩이 움직이면서 이렇게 너무 편한 느낌이 있어요. 컬러가 한 총 다섯 가지 정도 되는데 지금 먼저 입고된 상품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. 요거 한번 신어볼까요? 이 밴딩이 정말 신의 한 수네. 세상에. 제가 이런 샌들 발등 아파가지고 못 신는데 이건 진짜 밴딩이 너무 편해가지고 봐봐요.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때도 너무 편해요. 이건 색깔별 다 사야 되겠어.